안녕하세요. 레티나 안경사 은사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미지 메이킹에 굉장히 중요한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요? 예, 안경입니다. 그 중에서도 뿔테 안경. 자, 그런데 뿔테 안경은 좀 두껍고 좀 무겁잖아요. 그래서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 자, 뿔테는 뿔테입니다. 어떤 뿔테냐? 얇은 뿔테입니다. 저도 얇은 뿔테 쓰고 있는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건 되게 예쁜 것 같은데 라고 생각드는 넘버 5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굉장히 좀 오늘은 주관적인 거니까 좀 이해하시고 영상 끝까지 좀 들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5위에 해당되는 모델입니다. 젠틀몬스터의 루토 로브이라는 모델입니다. 자, 루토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뭐 예능에서 최우식 씨, 그 다음에 류준열 씨가 썼던 모델인데 굉장히 좀 댄디한 좀 남성적인 모델, 강하지 않은 최우식 씨나 류준열 씨가 그런 이미지잖아요. 딱 그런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꼭 강력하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젠틀몬스터 로 24년 신상품인데 젠틀몬스터 전체 판매 중에 3위에 해당되는 모델이에요. 굉장히 판매 많고요. 전면은 아스테이트, 다리는 티타늄으로 되어 있고 코받침도 티타늄으로 되어 있어요. 사이즈 그냥 무난하고요. 프론트 굉장히 얇고 다리 부분도 얇죠. 이것도 정말 깔끔하게 쓰기 좋아요. 자, 그리고 4위입니다. 금자안경의 KA38번 모델. 전체적으로 약간 사각형 모델이잖아요. 흔히 얘기하는 둥근 사각형 모델이죠. 자, 그런데 두껍지 않고 얇죠. 얇은데 코받침까지 장착이 되어 있네요. 코받침은 티타늄으로 장착이 되어진 거고요. 착용감도 굉장히 좋고 뭐 디자인도 무난하게, 뭐 금자안경이야 워낙 퀄리티가 좋으니까 무난하게 쓰시기 좋으신 안경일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3위에 해당되는 모델입니다. 10 아이반 넘버 7, 넘버 3. 굉장히 잘 만들어진 안경이죠. 소위 말해 장인이라고 하는 분들이 뭐 이런 경첩이나 코받침, 다리에 이제 템플의 끝부분까지 마무리를 굉장히 잘한 안경이고 색감도 되게 예쁜 것 같아요. 특히 뭐 카키 색상 이런 것들은 되게 예쁜 것 같고요. 단점은 좀 가격이 좀 비싼 거하고, 그리고 이제 약간 좀 프레임이 조금 늘어지는 경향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피팅 잘 받아서 쓰셔야 되고 쓰실 때 조금 조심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2위입니다. 르노 안경 A5 시리즈 237번 모델하고 231번 모델이에요. 얇은 뿔테라는 카테고리에서는 르노 A5를 빼고 얘기할 수는 없어요. 제가 본 게 근 20년이에요. 르노라는 브랜드에서 뿔테라는 모델 중에 두꺼운 제품이 아예 없어요. 여기는 그냥 얇은 뿔테만 만들어요. 그리고 클래식에 기반한 안경이죠. 예전에 뭐 40년대, 50년대에 썼던 그런 디자인을 복각을 해서 만들었다고 하니까 뭐 저는 요거 A5 모델 굉장히 적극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특징은 브릿지 간격이 조금 좁아요. 그래서 얼굴이 좀 작거나 눈 사이 간격이 넓지 않고 좀 좁으신 분들이라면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 제품 측면부가 굉장히 인상적이고 예뻐요. 경첩이 금속과 금속이 이렇게 맞닿게 만들어진 그런 경첩인데 굉장히 고급져요. 단점은 이제 코받침이 없어가지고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으세요. 자, 그런데 커스터마이징 하면 돼요. 추가로 보강해서 장착을 하면 되는데 그러면은 모양이 좀 너무 이상해지는 거 아니야? 태 버리는 거 아니야? 뭐 이럴 수도 있잖아요. 아니에요. 잘 하는 곳에 맡기면은 아주 정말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나와요. 자, 마지막 대망의 1위 미스터레이 가렌레잇입니다. 너는 왜 맨날 미스터레이 가렌레잇만 얘기하냐 그러실 수도 있는데 제가 미스터레이 가렌레잇을 너무 좋아해요. 그래서 이 제품도 1위에 올린 건데, 자, 그럼 그냥 좋아해서 올린 게 아니라 이 브랜드 자체가 원래 얇은 뿔테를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다른 브랜드는 뭐 이런저런 뿔테들이 있으면은 그 중에 얇은 뿔테가 한 모델, 두 모델 뭐 이런 거라면은 여기는 대부분이 다 얇은 뿔테고 두꺼운 뿔테가 뭐 한 모델, 두 모델 이런 거예요. 자, 이유가 뭐냐면은 래리 라잇이 1980년도 때부터 안경을 만들기 시작했잖아요. 그분이 안경을 어떤 식으로 만들었냐면 클래식한 안경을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안경을 그 사람은 원했던 거예요. 자, 그러면은 클래식한 안경, 빈티지한 뿔테겠죠? 자, 근데 두꺼운 뿔테보다는 얇은 뿔테 편하잖아요. 가볍게 데일리하게 쓸 수 있는 안경을 원했어요. 그리고 시작을 또 캘리포니아에서 시작을 했잖아요. 덥고 막 그런 동네가 아니잖아요, 거기가. 그래서 얇고 가볍고 색감도 굉장히 화사한 그런 색감의 뿔테들을 처음부터 만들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게 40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연결이 되는 거예요. 자, 쉽게 설명하면은 얇은 뿔테 안경의 근본인 거예요, 미스터 레이 게럿 라잇이. 자세한 스토리는 저번에 제가 미스터 레이 가렌레잇 그 영상 찍은 거 있는데 그거 스토리 좀 한번 참조해 보세요. 자, 전체적으로 정리하자면은 사실 오늘 만든 영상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어떤 뿔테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두꺼운 뿔테를 잘 안 써요. 얼굴 느낌에도 좀 잘 안 맞는 것 같고 일단은 착용감 너무 불편해요. 그래서 착용감 좋은 뿔테를 찾다 보면은 얇은 뿔테고 또 두꺼운 뿔테는 하여튼 디자인상 저하고는 안 맞고, 그래서 만든 영상인데, 특히나 50대, 60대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미지 변화를 위해서 뭐 어떤 걸 하면은 가장 좋냐면은 안경 소품 하나 바꾸는 게 최고예요. 특히 뿔테 안경. 왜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눈썹도 옅어지고 이목구비도 전에는 막 선명했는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무너지고 막 그렇잖아요. 그때 이런 뿔테 안경 하나 딱 멋있게 써주잖아요. 진짜 정말 멋있는 신사가 된답니다. 자, 존재감 있는 뿔테, 특히나 얇은 뿔테 꼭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